자, 이번 영상은 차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차트의 기본 세팅과 기초적인 것들을 알아보았고, 이제 차트를 보고 어떤 종목을 매수할까 이렇게 결정을 짓게 되는 그런 요인들과 어떤 차트를 제가 좋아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 차트는 항상 상승하는 것을 좋아하고 하락하는 차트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단타나 몇 개월 단위로 스윙 투자로 이렇게 중기 투자로 접근할 때는 올라가는 차트가 좋겠고, 반대로 좀 엉덩이 무겁게 그 주식이 밥이 되던 죽이 되던 간에 계속 보유하실 분들은 최대한 밑에 구간에 차트가 밑에 이렇게 바닥을 치고 있는 이런 차트가 더 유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리 많이 보유한다 하더라도 1, 2개월이 전부이고 좀 불안한 미래와 이런 불안한 폭락장 때문에 장기 투자는 잘 하지 않습니다. 가끔씩 하고는 있지만 장기 투자의 비중을 크게 두지 않는 편이고, 보통 한두 달 정도 가지고 있는 게 제일 길게 가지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좀 하락하는 차트보다는 상승하는 차트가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개인들이 어떤 차트를 매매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지, 이게 제일 큰 문제거든요. 제일 큰 문제이자 모든 것들이 시작되는 요소가 바로 종목 선택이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선정할지 이렇게 기준이 되는 차트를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차트는 항상 우상향 중이어야 됩니다. 이렇게 바닥을 치고 거래가 계속 올라오면서 우상향으로 흘러가면서 이런 황금선 위에서 꾸준히 이렇게 올라가는, 그리고 고점을 다시 뚫어줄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보시는 게 가장 유리하고, 대부분의 좋은 종목들은 거래대금 상위나 아니면은 거래량 급증 화면에서 거의 대부분의 종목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의 당일 거래대금 상위는 폭락하는 종목보다 상승하는 종목이 거의 대부분이 들어있거든요. 폭락하는 종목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종목은 하루하루 이렇게 지켜보다 보면 어떤 하루는 이렇게 현대바이오가 잡힐 것이고, 어떤 하루는 MI텍이 잡힐 것이고, 이렇게 하루하루 잡히는 종목이 다르고, 이걸 매일매일 체크해줘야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장이 끝나고 체크해도 상관없으며 장중에 뭐 이렇게 20% 넘게 올랐잖아요. 20% 넘게 올랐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장대 양봉이 나온 뒤에 항상 주식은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이 이렇게 초기에 나온다면은 혹은 좀 많이 쉬어가는 타이밍이 있었던 후에 장대 양봉이 나온다면은 분명히 추가 시세를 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뜻인데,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고 좀 눌릴 때 매수를 하면은 그 뒤로 수익을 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한번 이 우리기술투자도 비트코인 때문에 올랐는데 이 이후에 계속 거래량이 유지되고 있죠. 이렇게 양봉 이후에 거래량이 유지되면서 이 양봉 위에 선을 이 위에 부분을 지켜준다면은 이거는 무조건 슈팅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 슈팅 못 나오고 주가가 이렇게 떨어져서 계속 떨어진다면 당연히 손절을 해야 될 거고, 보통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그 다음에 좀 바로바로 또 양봉이 크게 나올 때 있거든요. 더블 양봉이라고. 그때는 좀 이 종목을 보내주고, 아니면 이 종목이 그 다음 거래일에 눌린다거나 아니면 조정을 준다거나 이럴 때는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뭐 눌릴 때 매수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장중에 심상치 않은 분위기에 눌림에서 고점을 다시 뚫어줄 때 그때 빠르게 진입해서 단타로 먹고 나오던가 여러 가지 대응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저는 이렇게 양봉이 나오고 일단 제 기준에 좋은 차트가 아닙니다. 그 전에 계속 하락을 했었죠. 하락을 했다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제 기준엔 이 씨트리라는 종목은 제 기준에 안 맞는 종목이고, 이런 종류의 차트를 좋은 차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차트는 비슷한 모양들이 생긴다면은 항상 지켜보셔야 됩니다. 이 차트의 의미는 정말 단순하거든요. 이렇게 주가가 처음에 내리고 그 다음 다시 오르고, 내릴 거면은 이제 끝인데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 끝내서 계속 거래량이 없이 계속 무너져야 되는데 여기서 그게 아니고 무너지지 않고 반대로 상승했다는 거는 더 시세를 줄 것이고, 이 핫했던 종목이 계속 눌리잖아요. 그리고 이 계속 눌리다가 다시 이 5일선 위로 올라가 가지고 거래가 계속 지속적으로 붙으면서 고점 부근까지 온다면 분명히 고점을 한번 뚫어준다는 의미로 해석을 하셔야 되고, 이런 차트를 좀 관심 있게 좋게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보시면 첫 장대 양봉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물론 뭐 누구나 아는 뉴스로 장대 양봉이 나오고 바로 하락할 수 있겠지만, 바로 하락한다면 이 사람들이 차트를 배울 때 기초적으로 배우는 것들이 뭐 양봉의 절반을 못 지키면 손절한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종가 기준으로 그렇게 된다면은 당연히 하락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이렇게 상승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때 보시면 긴 윗꼬리가 있는 종목은 일단 피하시고 장대 양봉이 아닌 긴 윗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잠시 경계를 하셔야 됩니다. 이럴 때는 경계를 했다가 쭉 빠지죠. 근데 고점을 다시 돌파 시도하고 또 고점을 다시 돌파했을 때는 분명히 이 구간에서 단타 칠 구간을 만들어 준다는 뜻이기 때문에 뭐 종목은 정말 많거든요. 이런 종목이 시장에도 정말 많고 주식을 저처럼 전업으로 하시거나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이런 차트들을 거의 보실 겁니다. 이런 차트들을 모니터 여러 군데 띄워놔서 뭐 고점 돌파형 아니면 고점을 뚫어줄 것 같은 거래가 몰린다 이럴 때 고수들은 들어가지, 정확히 고점을 뚫을 때 들어가진 않거든요. 뚫어주기 전에 뭐 직전에 1% 전이라도 그때 들어가는 경우가 많으며, 시장에는 이렇게 좋은 차트들이 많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의 모니터를 쓰면서 모니터링 하면서 주식을 하는 이유입니다. 주식도 보시면 제가 만약 이거 파란불 뜬 종목 3개를 모니터링 해서 지켜보고 있었다고 치면은 이것을 모니터링 하는 것보다 이렇게 상승한 종목을 모니터링 한다면 이 상승 때 잡아내기가 쉽겠죠. 근데 이거를 보고 있다가 아난티 로보로보 이런 걸 보고 있다가 갑자기 오늘 한네트가 터졌는데 한네트를 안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보고 있는 종목이 달랐기 때문에 이런 건 놓칠 수밖에 없고, 시장에 보시면 이렇게 우상향되는 차트는 거의 거래대금 상위에서 걸러지거든요. 거의 걸러지고 장대 이렇게 주가가 정배열이거나 아니면 뭐 박스권에서 오랫동안 있었다던가 황금선 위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지속된 그런 움직임을 보였다가 갑자기 양봉이 나왔다 이러면 거의 시세를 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런 좋은 종목을, 좋은 차트를 찾게 된다면 바로 매수하는 것보단 눌림에서 매수하는 방법이나 아니면 눌렸다가 고점을 확실히 뚫어줄 것 같은 거래량이 오전장 아니면 장중에 갑자기 나오는 그런 느낌이 받을 때 그때 진입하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물론 무조건 장대양봉, 거래량 실린 장대양봉 떴다고 무조건 진입하는 건 아니거든요. 무조건 진입하는 것보다 뭐 여기서 좀 쉬어 가줄 때나 고점을 뚫어줄 때 그때 진입하는 게 더 확실하며, 그냥 무작정 장대양봉, 거래량 있는 장대양봉 이거를 진입한다면은 좀 손실 확률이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양봉이 나온 종목은 무조건 관심 종목에 추가해놓고 몇 거래일 동안 좀 지켜보다가 이게 또 고점을 뚫겠구나 이렇게 판단이 되면은 그때 진입하시는 게 훨씬 단타로서 유리합니다. 그래서 차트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최대한 주가가 황금선 위에서 놀아나고 있을 때 그때 장대 양봉이 터진 종목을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런 종목 있잖아요. 황금선 위로 쭉 타고 올라오다가 거래가 슬금슬금 슬금슬금 올라오고 시세를 주려 한다, 고점을 뚫으려 한다. 이걸 보시면 1885원에서 또 DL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1885원에서 2025원까지 거의 시세가 없죠. 엄청 가깝죠. 140원 정도 되는데 엄청나게 가까운 고점이고, 이런 것들은 거진 보시면 바닥을 찍었다가 이렇게 이때부터 주봉으로 보시면 이때부터 제대로 골든크로스로 올라가고 이 상승한 단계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꾸준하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대개 고점을 뚫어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켜봤다가 고점 부근까지 가까워질 때 들어가서 빠르게 단타를 치는 방법이 정말 정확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예쁜 차트들이 많죠. 예쁜 차트들이 많고, 옵트론텍은 오늘 외국인이 27만 주가 들어오면서 고점을 뚫었는데 이 매수 주체가 메릴린치죠. 고점을 뚫을 때 메릴린치가 대량으로 들어와 있으면 일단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수급에 대해서 또 알려드릴 테지만 메릴린치의 주도한 그런 장대양봉은 그 다음날 메릴린치의 물량이 전부 빠지거나 대부분 빠졌을 때 그때 눌림이 확실히 지켜줄 때 그때 진입하는 게 더 확실하며 메릴린치가 주도한 상승은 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장대 양봉에서 사라는 게 아니고 항상 쉬어가는 타이밍에서 이런 차트의 종류만 본다면 충분히 이런 것들로 매매하다가 좀 더 변형된 차트나 뭐 다른 움직임의 차트들을 보는 눈들이 점점 자연스럽게 길러지기 때문에 기초적인 이런 황금선 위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는 차트를 지켜보라는 이유입니다. 보시면 정말 간단하고 매매 별거 없거든요. 매매가 일단 시작해서 어떤 종목을 보고 있을 때 자기가 보고 있는 종목이 진짜 급등하는 종목이다 이럴 때 좀 수익 낼 확률이 높아지고, 아무래도 종목을 갑자기 이렇게 보다가 갑자기 찾는 것보다 계속 평소에 보고 있으면 뭐 모니터로 잠깐 잠깐씩이라도 보고 있으면 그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고 또 호가창이 어떻게 흘러가고 허매수는 나오는지 이런 것들이 파악이 되기 때문에 갑자기 찾는 것보다는 좀 더 수익 낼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이렇게 보고 있는 운도 있어야 되고 우상향하는 종목을 보면서 좀 눌림에서 상승할 것 같은 그런 타이밍을 잡는 것도 중요하고, 좀 봐야 될 것들이 많아서 많이 피곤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이 뭐 공짜로 돈 벌어주는 것도 아니고 이 정도 노력도 없으면은 좀 주식으로 수익 내기가 힘들기 때문에 장중에 이렇게 열정적으로 어떤 종목을 관찰하는 것은 필수이며, 그냥 아무 종목이나 사서 운 좋게 수익이 내기보다는 자기가 계속 관찰했던 종목이 자신의 생각대로 또 움직인다면 그게 학습이 돼가지고 다음 종목에서 또 써먹을 수 있고, 그게 점점 맞추는 확률이 늘어가지고 점점 승률이 높아지고 그게 결국에는 수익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항상 장대 양봉이 나오는 차트부터 공부하셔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기준은 1, 2개월 중기 투자까지 허용되고, 진짜 엉덩이 무겁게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이런 것들을 보고 사봤자 시세를 한번 주고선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냥 단기로 좀 먹어보자 이런 분들이 좀 참고하시고 보시면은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숨김없이 솔직하게 이렇게 강의를 한다고 좀 제 생각을 정리를 제대로 못하고 막 말하다 보니까 좀 설명이 난잡하게 됐는데, 뭐 다음에도 좀 부족한 점을 보완해서 차트 강의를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